우리 준이는 너 하나 때문에 가족들과도 칠 년을 연을 끊고 너랑 하영이만 보고 살았어.
당신 지금 뭐라고 했어? 당신 누구야? 누구냐고? 설마 당신이 준희 씨 어머니였어?
네가 이런 인간인 것도 모르고 불쌍한 것, 당장 이 사실을 다 알리겠어.
안 돼! 하지 마!
자기야, 겁먹지 마. 왜 그래? 당신 남편 안 사랑한다며. 애도 아프고 지치고 힘들다고 벗어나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냥 이번 기회에 이혼하는 게 낫지 않겠어?
닥쳐! 내가 경고했을 텐데 선 넘지 말라고. 난 이혼 안 해. 내 가정은 건들지 마.
홍수아, 네가 바람핀 순간부터 우린 이미 끝났어.
그때 남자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접니다, 대표님. 방금 저희 직원한테 들었습니다. 저도 곧 찾아뵙겠습니다.
너 아주 뻔뻔하구나. 이혼은 안 하겠다면서 이딴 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난 단지 실수했을 뿐이야. 누구나 살면서 실수 한 번쯤 할 수 있잖아? 나도 그런 거라고. 당신은 모를 거야. 당신 아들이 얼마나 재미없는 쑥맥에 집밖에 모르는 남자인지. 하영이만 아니었으면 나도 진작 당신 아들이랑 갈라섰다고. 하영이가 엄마도 없이 자라는 거 보고 싶지 않다면 그냥 이 일은 묻어두는 게 좋지 않겠어?
아니, 너 같은 쓰레기는 없는 게 나아.
여보!
자기야, 저놈이 그 애새끼 아빠야. 당장 블랙리스트에 올려서 평생 열차 구경도 못하게 해줘.
홍수아, 네 입으로 당장 말해 내가 누군지.
이 사람 내 남편이야.
뭐 남편이라고?
여보, 오해예요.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그거 다 아니에요. 내가 다 설명할게요, 여보.
이거 놔! 뭐 오해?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다 보고 들었는데 오해라고. 당장 이혼해.
뭐? 이혼? 우리 결혼 생활 칠 년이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나랑 하영이를 배신한 건 당신이야.
내가 오해라고 했잖아요. 실수라고. 그냥 한 번만 잊어줘요. 내가 잘못했어요.
네, 최 변호사님 접니다. 저 수아랑 이혼할 겁니다. 이틀 안에 재산 분할 끝내고 회사도 다시 제가 맡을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바로 이혼 절차 밟아주세요. 양육권은 무조건 제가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영상 올린 사람도 당장 고소장 접수해주세요. 합의는 없습니다.
그게 다 당신 마음대로 될 것 같아?
당신은 불륜을 저질렀어. 양육권을 가질 자격이 없다고.
증거 있어?
남자는 열차 뒤에서 몰래 촬영해둔 영상을 보여주었고
안 돼, 이리네. 당장 삭제해. 당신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나 하영이 엄마야. 하영이 생각해서라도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리 줘. 빨리 이리 내.
여자는 핸드폰을 뺏기 위해 실랑이를 벌이게 되고 그러다 넘어진 남자는 열차 좌석 손잡이에 부상을 입는다.
준아!
뭐 하는 겁니까? 대표님 괜찮으십니까?
남자는 자신이 찍은 영상을 보여주고 영상을 본 열차장은
열차에서 소란을 피우고 타인에게 욕설과 폭행을 했으며 다른 승객들께도 피해를 끼치다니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바로 차로 승무원 두 분 출동해주세요.
잠시 뒤
당신은 따로 구금 후에 다음 역에서 바로 경찰에게 인계하겠습니다.
안 돼! 자기야, 나 좀 살려줘. 나 감옥 가기 싫다고.
저 열차장님, 제가 설명할게요. 일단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지금 남 걱정하실 때가 아닐 텐데요. 저는 이준 대표님과도 오랜 친분이 있습니다. 줄곧 당신들 가정이 화목한 줄만 알았어요. 오늘 이렇게 직접 뵙고 나니 당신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파렴치한 사람인지 알겠네요. 우린 도덕적으로 이렇게 흠이 있는 사람과는 사업을 할 수 없습니다. 아까 계약은 없던 일로 하죠.
말도 안 돼. 이럴 순 없어.
가장 믿고 지지해준 가족을 배신한 대가는 결코 가벼워서는 안 되겠죠. 저들이 꼭 벌받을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